천추 백트, 천기 백트, 천선 백트, 천권 백트. 그래서 뭐 금액만 따지면 이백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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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백억. 이거 두 개 합치면 어, 한 이백억 넘을 것 같고, 그래서 오늘 해야 되는 금액만 거의 한 천억치 준비해 주신 것 같아. 그래서 이 네 종류를 다 하시는 이유는 아, 아 벌써 하신 것도 있네요. 야차갑투에는 벌써 박혀 있고요. 그 다음 군다리 투구에도 박아야 되고, 아 광목 갑옷에도 박아야 되고요.
자, 혼돈.
군다리 갑옷에 박아야 되고, 대위덕 갑투 박아야 되고.
누가 날 깨운 거야?
그래서 오늘 저의 목표는요, 저 구멍 뚫린 것들을 다 메꾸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오늘 다 메꾼다. 각각 백 트씩 해가지고 여섯 개, 열다섯 개, 일곱 개, 열다섯 개, 네 개, 스물한 개, 여섯 개, 열여덟 개. 일반 보석은 요즘에 잘 팔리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일반 보석도 북두로 다 바꿀 겁니다. 과연 몇 개나 보너스가 나올 것인가.
자, 날아갔고요. 날아, 아, 안 날아갔고요. 방어. 날아갔고요. 날아갔고요. 이제 하나 줘야죠? 하나 줘야죠? 어. 하나. 방어. 어. 어. 예? 어? 어라? 어? <laughs> 어라? 어, 여기 잘 됐는데, 저번에. 어. 그렇지! 자, 하나! 자, 다음. 자, 십오억에 하나. 열다섯 번 눌러가지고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나오면 게이득. 그렇지! 하나 더 나오면 게이득. 하나 더 나오면 게이득. 하나 더 나오면 게이득. 아, 까비. 아, 까비, 까비. 까비. 자, 이것도요. 한번 똑같이 삼십억 빼고서 해볼게요. 자, 옮기고. 자, 갑니다. 많이 나와라. 날아갔고요. 아, 여기 위치. 방어. 제발. 이거 되게 적은 거 아니긴 해. 그렇지. 여섯 번에 하나. 그렇지. 여덟 번에 두 개? 좋은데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가능해. 충분히. 가능해. 가능. 아, 와, 정직하긴 하다. 역시. 열여덟 번 눌러서 두 개. 자, 몇 개나 나올 것인가. 바삭, 바삭, 바삭. 그렇지. 나이스. 게이득. 네 번 눌러서 하나.
지금? 지금. 그렇지. 오! 게이득. 열한 번에 두 개? 지금? 아. 어, 이것도 설마. 어? 스무 번째. 아, 뭐해. 어허. 어허. 하나는 더 나와야 됨. 하나는 더 나와야 십 퍼센트임. 그렇지! 나이스! 세 개째. 이러면 한 개 더 가능할 듯? 한 개 더? 마지막 한 개 더? 마지막 한 번 더? 아, 깔끔하게 삼십 번에 세 개. 와, 기똥차구만. 아하. 이거 한 번 누르는 것도 진짜 비용이 적지 않긴 해. 왜냐면 이거 보석이 막, 오, 나이스. 보석이 하나에 사억이면 물론 팔린다는 조건이지만 거기에다가 일억이니까 터진다라고 했을 때 그래도 한 번에 막 오억씩 들어가는 거잖아요, 이거. 지금쯤 하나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하나 나와야 되는 거 아닌가? 하나 더 줘야 되는 거 아닌가? 하나 더 줘야 되는 거 아닌가? 마지막인데? 아, 뭐 항상 뭐 예외가 있긴 하죠.
제가 돕겠습니다.
자, 결과 팔구칠칠칠 팔구칠칠. 그러면 일단은 뭐 가능한 것 중에는 두 개, 두 개니깐요. 어, 요거 두 개 메꿔볼게요. 소리, 토, 원.
아, 이거 잘 박는 방법 없어요? <laughs> 아니, 제가 최근에 이거에 자신이 없어가지고, 왜냐면 뭐 아시겠지만 그 제가 뚝배기에 열한 번을 박아가지고 이거에 자신이 없어. 보석에 지금 너무 떨려.
에이.
이거, 이것도, 이것도 통하나? 근데 요즘에 이거 잘 안 통하더라고요. 이거 저만의 루틴인데. 갑니다. 두 번째. 쓰리, 투, 제발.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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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하네? 음. 나이스, <laughs> 나이스. 오, 휴. 그렇지. 이걸로 가자. 음. 이거 통하는구만. 하나, 둘, 셋. 딱. 하나, 둘. 하나, 둘. 그 다음에 왼쪽 모서리 꼭지 삼 초 누르고 완. 호, 이거야. 음. <laughs> 이거잖아. 알았다. 너 패턴 내가 파괴했어. 음. 이제 다 붙인다. 음. 다 들어와. 자, 다음. 자, 우선은요, 출발 굉장히 상콤하고요. 보석 무려 여섯 개 남겨드렸습니다. 음, 다음에 심심하실 때 쓰시고, 자, 요것도 갑투만 일단 try 하겠습니다. 똑같은 패턴, 똑같은 패턴. 삼 셋? 너, 또, 둘, 셋, 딱. 하나, 둘, 하나, 둘. 자, 왼쪽 모서리 꼭지. 쓰리, 투, 성공. 이거 진짜예요? 이거 진짜 백 퍼센트예요? 이렇게 하면? 아, 처음부터 이렇게 할걸. 자, 따라하세요. 여러분들 따라하세요. 어떻게 하라고요? 갑바 올리고.
넣었다 뺐다. 둘, 셋, 딱. 하나, 둘, 하나, 둘. 뭐라고요? 왼쪽 모서리 꼭지 삼 초 누르고 떼면 돼. 삼, 이, 일. 아, <laughs> 근데 이때도요, 어, 사실 방법이 있어요. 만약에 왼쪽을 눌렀는데 실패했다. 그때는 저는 요걸 눌러요. 요거 동그라미 있죠? 이내 동그라미. 이응을 똑같이 누르고 떼면 돼요. 이렇게. 어때요? 참 쉽죠? 몇 개 있었냐면 구 더하기 팔 더하기 칠 더하기 칠이었고 지금 보석이 남는 게 열한 개예요. 그러면 총 이십 번을 두드렸고요. 이십 번을 두드려서 여덟 개를 박았어요. 그래서 나누기 팔 하면 이 점 오 트 했어요. 이 점 오 트. 좀 전에 뚝배기가 야라 했는데도 이 점 오 트 했어. 어, 각 부위당 이 점 오 트. 그러니까 이제 이, 삼 트 안에 끝난 거죠. 이, 삼 트 안에. 어, 사실 이거보다, 물론 이것도 중요하긴 한데 이제 메인 디시 나와요. 자, 메인 디시. 자, 현자, 목걸이, 그 다음 현자, 그 다음 귀걸이. 요거 우리 완성해야 됩니다. 기회가요, 한 번씩밖에 없기 때문에 둘 다 박혀야 세트 효과를 받을 수 있습니다. 어, 깔끔하게 성공하자고. 아, 자, 현자부터. 이거는 넣었다 뺐다 안 돼. 제가 넣었다 뺐다 수십 번 해봤거든요. 이거 넣었다 뺐다보다 이 야랄이 나아요. 음. 제발요. 음. 갈게요. 쓰리 갑니다. 투, 원. 어? 예? Oh my God. 이거, 이거까지 되면요, 진짜 대성공이다. 오늘 그냥 퍼펙트야. 진짜. 이것까지 되면. 갑니다. 진짜 마지막 도전.
삼, 이, 일.